세 번째 스테이지로 갑니다. Go! 얘는 제거해주고 밀고. 이거 여기 왜 있는지 모르겠다 이거. 아, 나 스케이트 타는 거 좋아해. 뭔가 이렇게 타는 거 좋아하거든 제가 원래. 아이고, 여기 못 올라가는구나. 계단을 만들어줘야겠어. 옛날에는 계단을 되게 디테일하게 만들어서 올라갔었는데 요즘에는 그러지 않아도 된다는 걸 알았죠? 점프를 해놓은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박스만 만들어놔도 올라가는 높이가 충분히 돼요. 얘는 미리 제거해주고. 아이고! 점프 잘못했다. 점프! 잉크가 더 많아졌어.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왠지 아이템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. 여기도 요렇게 니은자 블럭을 하나 만들어주면 끝! 오! 여기 뭐 있어! 검은 구슬이야! 아, 여기는 계단이 조금 애매한데? 잘 걸쳐놔야 되겠어. 아니야. 여기까지 계단을 만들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이 정도까지만 만들면 돼. 그렇다면 여기서 한번 꺾어주고, 여기서 한번 더 꺾어주고, 여기서 한번 더 꺾어주고, 이 정도면 충분해요. 사다리를 만드세요. 네, 그래도 되죠. 하지만 이런 방법도 있다는 점. 여기는 스테이지 세 번째라 그런지 구슬이 6개나 돼요. 육성구를 모아야 되죠? 찾아라 드래곤볼. 나 왠지 이렇게 이 게임 되게 잘하고 있어. 운명의 게임을 찾았어. <laughs> 그런 안전제일. 그래, 안전제일. 네가 사라지는 게 제일 안전한 거야. 아, 여기 올라가면은 요 팻말이 있으면은 이걸 못 먹죠? 그럼 여기 위에 올라가야 되는데?
일단 여기까지 가지 않는 상태, 아이고 아이고. 여기서 일단은 여기로 딱 가 있는 상태에서 더 이상 지나가지 않고 여기서 바로 왼쪽으로 가야 되겠죠? 어떻게 만들면 될까요? 그냥 쭉 그냥 로프 형태로 만들어줄까? 이 정도 경사면은 갈 수 있겠죠? 아이고! <laughs> 아이고! 잉크 되돌릴 때 허공에 클릭해도 돼요? 아, 타겟팅 안 하고? 타겟팅 안 하고 된다 이거죠? 잉크가 되게 많다? 그러고 보니까? 우와, 잉크가 이렇게 많아? 이 정도라면 뭐 그냥 올라와도 되는 거 아니야? 아, 안 된다. 이럴 땐 중간중간에 이렇게 블럭을 만들어서 계단 형태로 올라가주면 끝! 좋았어! 이제 두 개나 습득했죠? 좋아. 아까 여기 비 내리는 여기는 우산을 써줘야죠. Raindrops and 아이고, 너무 크게 만들었어. 요렇게 딱 써주고 밀어. Shift 버튼을 눌러서 짜잔! 야, 진짜 디테일하다. 잘 만들었어. 잘생겼다. 넌 사라지고. 예전에 여기서 되게 고민을 했었던 기억이 나요. 기억나나요? 여기서 이렇게 요런 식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새로운 방법을 알아냈죠? 그것은 바로 떨어지는 거예요. 바로 밑으로 떨어지고 딱 여기서 멈추는 거지. 이 상태에서 요렇게 드래그를 해서, 아이고! 모자라, 모자라. 그렇다면 최대한 아껴야 되겠지? 여기서 요렇게 드래그를 요렇게, 요렇게, 아이고 왜 안 그려져? 요렇게, 요렇게. 안 걸릴 것 같은데? 여기서 요렇게, 여기, 여기 연결. 그래, 바로 이거야!
이렇게 해서 먹어준 다음 점프! 빠밤! 한 번에 됐다. 완벽해! 요! 맥스 더 매직마커. 비 올 때는 언제나 우산을 만들어주고요. 우산을 쓰고, 아, 중간중간에 이렇게 매직 마커가 사라지는, 잉크가 사라지는 지역이 되게 많아졌어. 그리고 점프를 딱 한 상태에서 여기다가 돌덩어리를 크게 만든 다음 딱 누르면 미슝! 한 번에 올라가는 센스. 아이고 왜래. 허공에다가 지금 드래그를 하는데 이게 회수가 안 돼. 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. 저기 지렛대랑 큰 돌이 하나 있는데? 이 벽을 부셔주세요. 이 벽을 부시려면은, 아, 여기다가 이걸 떨어뜨리면 되나? 호호. 간단한데? 꽝꽝꽝꽝꽝꽝. 꽝꽝꽝꽝꽝. 이거까지 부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. 아이고. 아, 일정 거리가 있는 것 같다고? 슉? 슉? 얘를 제거한 다음 모자 쓰기 전에 제거를 하는 놀라운 순발력. 아, 올라가야 되는데. 상자 하나 밟고 올라가 줍니다. 아, 흡입하는 일정 거리가 있는 것 같다고? 여기서는 요렇게 긴 막대기를 하나 만들어서, 아이고, 유후! <laughs> 여기서 바로 위로 점프하면 되나보다. 쭉쭉쭉쭉. 나이스. 처음에는 이제 어떻게, 어이구. 처음에는 이제 어떻게 플레이하냐가 제일 중요하고, 그 다음에는 시간 안에 플레이하는 두 가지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처음엔 정확도, 그 다음에는 시간. 그리고 여기 이거 있잖아요. 농구공. 골대에 공을 넣어야지 검은 구슬을 주는 것 같아. 어떻게 들어가면 될까? 사다리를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, 쭉 몰고 가면 되겠죠?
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? 444, 444, 444, 44, 44. 아이고, 밀린다, 밀린다. 444, 444, 444, 444, 444, 444. 아이고! 밀려, 밀려. 그렇다면 다른 방법으로 조금 더 경사를 완만하게 그리면 될 것 같아요. 요렇게 경사를 아주 완만하게. 아이고! 상자를 지지대로 쓰라고요? 아, 밀리지 않게? 일단 지지대 없이 한번 해보고요. 일단 한번 그냥 해볼게요. 삼각형으로 하면은 왠지 모자랄 것 같아서. 됐다. 됐다, 됐다, 됐다. 됐잖아. 됐잖아! 마밤! 와, 5개나 모았어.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. 나 이 게임 왜 이렇게 잘하게 됐지? 원래 되게 못했는데. <laughs> 없애는 건 반칙이라뇨. <laughs> 없애는 건 반칙이라뇨. 반칙이 어딨어, 여기에. 허락되어져 있는 놀라운 관찰력이지. 아, 여기서 점프해가지고 이걸 먹었어야 되는데. 올라가야 되겠다. 일단 다리는 요렇게 기역자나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. 한 개 더. 이! 여기서 점프 안 되나? 슝! <laughs> 나이스! 좋았어. 이걸 밀어주고. 오, 또 내려간다, 이거. 또 내려가, 또 내려가. 장대는 뭐예요? <laughs> 장대 높이뛰기 응용한 거죠. 우와, 엄청 많아. <gasps> 우와, 펜 엄청 많아. 만약에 다른 그림을, 그러니까 뭐 날아갈 수 있는 그림을 그리면은 두 개를 조합해서 할 수가 있다, 뭐 이런 거죠. 크게 그려가지고 지렛대 형태로 만들어서 점프해서 가는 건가 보다. 근데 가기 전에 나 검은 구슬 다 안 먹은 것 같은데? ESC 잠깐 눌러볼까? 검은 구슬 6개 다 안 먹었죠? 한 개 안 먹은 것 같은데?
돌아갈 수도 없고? 검은 구슬을 다 못 먹은 것 같은 느낌인데? 다 먹었나? 여기 거기지. 요거를 만들어. 긴 장대를 만들어요. 그럼 한쪽으로 치우치게 돼 있죠? 그런데 점프를 한 상태에서 그리는 게 좋겠다. 그래야 바로 점프 다이로 사용할 수 있을 테니까요. 여기서 딱 내려가면 이쪽 위쯤에서 거대한 돌덩어리가 내려오게끔 한 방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! 붕! 빠밤빰 빠밤빰 미션 컴플리트! 아, 검은 구슬 한 개 못 먹었어.